달아놨어요. 고리를 달아놨어요.
음,
이동하실 때 이게 흔들리니까 여기에 끼워서 이렇게 잠가 버리시면 돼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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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용하실 때는 이거 풀어서, 이거 잠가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어,
그러면 모터가 이제 무리가 가요, 사장님. 그러니까 이거 꼭 풀어놓고, 이거 풀어놓고 하세요.
그렇죠. 부합을 이제, 어,
이거 나중에 이렇게 해놓고 잠가 놓고 사용했다가 모터가 꽉 끼어버리면 그때는 막 해야 풀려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 꼭 확인하시고 풀어놓고,
음. 그렇죠. 풀고, 이 잠새 풀고, 오케이.
이게 전원 스위치예요, 사장님.
예, 예.
이게 전원 켜니까 불 들어오죠.
오케이.
그리고 이거 시작 버튼 전원 켜야 시작해야 이렇게 돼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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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속도 조절이에요. 체인 속도 이거 소비가 올라오는 속도예요.
아, 그 속도 있네, 그도.
예, 이것도 속도 조절이 가능해요.
빨리, 빨리, 빨리.
예,
굳이 사용하실 때 이제 탈봉을 하실 때 필요는 없어요.
음,
근데 에러가 떴을 때 사용하시는 방법을 제가 좀 이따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음, 음,
이 소리 들리시죠? 딸깍딸깍. 이 소리가 나면은 기계가 다 움직이는데 체인 속도만 조절하는 거라 끝까지 제끼면 당연히 얘가 멈추겠죠? 얘가 멈춰요.
어,
다시 올리면은 다시 돌아가고, 얘가 전진이에요.
전진이,
정상 탈봉을 하실 때는 항상 전진을 사용하세요. 전진 말고는 다른 건 필요가 없어요.
전진이,
탈봉을 하실 때 전진은 필요가 없어요.
음,
그리고 밑으로 제끼면 후진이에요.
음,
후진은 이제 이거 사용하실 때 에러가 소비가 끼거나 에러가 떴을 때 이제 대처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후진해서, 음,
이것도 차차 설명해 드리고, 가운데 두는 게 있어요. 가운데 있는 건 중립이에요.
음,
봉솔만 돌아가요.
음,
이렇게 체인도 안 움직이고 봉솔만 돌아가요.
음,
그러면 이제 처음에 사장님이 탈봉을 하시기 위해 볼통에 탈봉기를 올리셨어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시작하시기 전에 두 가지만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두 가지가 여기 보시면 여기 봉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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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봉 보이시죠? 이 봉이 당기면 소비에 걸려요. 둘 중에 하나만 걸려도 상관이 없어요.
아, 그렇게 딱 그래. 어, 딱 걸리게.
예, 이렇게 딱 걸려요. 더 이상 기계가 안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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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 걸려서, 이거 보이시죠? 이게 딱 걸려요. 그러면은 볼통에 처음에 딱 올렸을 때
음.
이렇게도 올라가잖아요.
그렇지.
이렇게도, 그럼 뒤로 제껴서 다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되게 제게.
예, 이해 가셨죠?
예, 음,
이거랑 이게 시작점이에요. 이게 5장이 있을 때 이게 시작점.
시작점이.
팔매가 있으면 더 뒤에서 걸리겠죠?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시작점. 그리고 하나 더, 여기 테이프가 있어요. 이게 표준점이에요, 사장님.
음, 아,
이거 이 고리가 소비를 올려줘요. 잡고 이게 잡고 이렇게 올려주는데, 이거랑 이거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이거 맞춰놓고 이것도 여기에 맞추셔야 돼요.
음, 어, 오케이. 요선이 이거, 그 거리가,
예, 기계가 에러나지 않는 이상 얘는 무조건 여기에 있어요.
예, 무조건.
왜냐면 보세요, 사장님.
음,
지금 전원을 켰어요.
음, 음.
얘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이제 전진이에요.
전진이.
그리고 속도 조절은 항상 그냥 사용하실 때 맨 오른쪽으로 이빠이 돌리세요, 그냥.
예, 오케이.
그리고 시작을 누르면 돼요.
소비가 잠시만요. 이거 지금 시작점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예.
지금 여기까지 올라와 있죠. 그러면은 후진을 해서 얘를 살짝 내려도 돼요. 얘는 원래 전진일 때 이렇게 돌아요.
오케이.
근데 후진일 때 이렇게 내려오니까 여기서 맞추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연세도 있으신 분들이니까 이걸 빨리 내려오니까 맞추기가 힘드세요. 보세요.
모터가 안 움직인다.
사장님 여기 좀 에러 있는 것 같거든요. 사장님 기계를 다른 걸로 바꿔드릴게요.
오케이.
예. 자동 탈수가 돼요.
예.
물도 금방 마르고.
딱 중립에 놓고 이제.
예, 중립해 놓고 전진, 후진, 중립. 전진은 탈봉하실 때, 후진은 아까 뭐 에러가 떴을 때 이거 하고, 예, 그리고 이거 뭐 이제 이걸 맞추실 때 여기 항상 이거 맞추셔야 돼요.
이럴 때 후지. 예. 예. 예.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이거 맞추는 거랑 요거랑. 이거 맞추고 여기에 와 있으니까 바로 스타트 눌러주세요.
아니, 근데 꿀이 이빠이 채워서 가는가?
예?
꿀이 이빠이 채워갖고 막 하면서 사람이 들려다 하면 못 들라는 거.
아, 소비 무게요?
아, 소비 무게.
속도를 좀 늦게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생각보다 빨리 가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뽑을 때까지 둬도 돼요.
안 움직여요.
예.
아.
어차피 여기에서 오면 얘가 계속 기다려줘요.
음. 소비에 들 정도의 무게는 계산했겠지 뭐.
이게 꿀장이 차 있으면 한 5, 6kg 해요.
예. 예. 예, 예.
체인이랑 이 모터 힘이 10kg 이상 들어요.
그치.
예.
뭐 그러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충분하다.
음, 음, 음,
프로폴리스 때문에 그냥 붙어서 같이 올라오면 어떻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쇠가 달려 있어요. 앞 소비를 얘가 눌러요.
아, 맞아, 맞아. 예, 예, 예,
앞 소비를 누르고 얘는 들고 오니까 하나는 물고 하나는 들어 올려 버리니까 뜯어져요.
예. 예, 맞아.
아, 딱 물고 있는데 뭐.
저희가 이거 2년 동안 하면서 소비가 두 개 같이 올라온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 분도 없었어요.
음, 음.
뭐 다른 거 뭐가 에러가 떴네 뭐가 이런 분들 이제 계시잖아요. 그 전화는
소비가 무거워서, 두 개 말고 무거워서 못 들렸다는.
예, 그것도 한 번도 없었어요.
그쵸.
예.
여보, 소비를 이렇게 반드시 해야 되겠구만.
음.
그죠?
제가 소비를 안 빼면 이 상태에서 계속 기다려요. 얘가.
음. 속도는 이렇게 해도 되겠다, 삼촌.
속도는 상관이 없어요.
음. 걸렸다, 얘.
그지?
이럴 때 후진해서 놔버리면 돼요.
음.
이렇게.
딱 그,
이게 소비가 이제 헛집이랑 이런 것 때문에 살짝 규격이 안 맞을 경우 이렇게 해버리거든요. 그럼 사장님이 바로 후진을 해서 다시 놓고 다시 맞추고 다시 시작을 이렇게 해버리시면 돼요.
맞아. 예, 후진오빠.
네. 이렇게 지금 맞췄죠?
음,
그래서 바로 이거 확인하시고 바로 스타트해서
아재 소리는 벌을 망치가 탕탕탕탕 때려서 벌 떨어지라고. 그럼 뭐 요새게 망치가 또 들었어.
지금 마지막 소비가 올라오면 소리가 나고 뒤에 전체가 꺼져요. 소리가 났을 때 뒤로 살짝 밀어주면은 소리가 꺼지고, 이 상태에서 살짝만 밀어도 소리가 꺼져요.
음, 음,
전원을 끄실 필요가 없어요. 그대로 살짝 밀어서 그대로 다음 볼트 옮기셔서 아까 말씀드린 거 이거 맞추고, 뒤가 마지막 소비까지 정상적으로 올라왔잖아요.
음,
그럼 무조건 얘는 이 위치에 있어요. 그러면 올려서 바로 스타트 바로 눌러주시면 돼요.
음.
지금 안 맞을 때는 또 이렇게 해서 맞추시고, 이게 표준점이지 무조건 여기에 정확히 맞추라는 법은 없어요. 사장님. 살짝 위에, 지금 살짝 위에 올라왔잖아요.
아, 아, 예.
살짝 위에 살짝 밑에 해도 상관이 없어요.
아, 오케이.
아까부터 얘만 그래요. 지금 얘가 이게 햇빛이 심하거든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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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부터 얘만 그래요.
예.
아까부터 얘만 그러거든요. 계속 걸리거든요.
그거, 저 섭에 그 되게 딱 그려놨더군요.
세컵이.
이 쇠급이. 그,
쟤만 빼고 한번 해볼게요, 사장님. 그래도 최대한 에러 없는 걸, 에러가 있는지 제가 찾고, 없으면 드리지, 있으면 제가 또 새 걸로 갖다 드려야 되니까.
소비 50건 때렸거든.
저거 가재면 세컵이 나와.
음.
잘했다.
살짝 밀면 이렇게 되고 바로 옮겨서 하시면 되시고요. 잠시만요.